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TV입니다. 오늘은 신영 제8호 스팩하고 IBKS 제19호스팩 최종 배정 결과를 통해서 예상 수익과 함께 상장일 매도 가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 증권사 모두 상장일은 8월 26일 금요일이고요. 공모가도 당연히 스팩주니까 2,000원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최종 배정 결과 신영 제8호 스팩하고 IBKS 제19호스팩 모두 우리사주조합 배정분, 기관 투자자, 일반 투자자 배정분이 모두 최초대로 그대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조금 다른데요. 신영 제8호 스팩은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60.28%입니다. 상당히 높죠. 하지만 IBKS 제19호 스팩은 의무보유 확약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0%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이 없기 때문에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은 공모 주식수인 475만 주 그대로고요. 총 주식수의 93.5%, 금액으로는 95억입니다. 하지만 신영 제8호 스팩은 의무보유 확약이 있기 때문에 최종 유통하는 물량은 68억, 전체 주식수의 50.28%, 약 340만 주 정도입니다. 유통하는 물량 측면에서는 신영 제8호 스팩이 IBKS 제19호스팩보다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례까지 청약했을 때의 본전을 하기 위한 매도 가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4% 대출금리의 마통을 이용하는 경우하고 2% 금리의 파킹통장에 들어있는 여유자금을 이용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를 할 건데요. 마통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대출이자와 청약수수료를 고려한 본전이고요. 파킹통장을 이용했을 경우에는 예금이자와 청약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입니다. 신영 제8호 스팩 같은 경우에는 52,000주 1억 400만원 비례 청약 시에 균등으로 47주, 비례로 154주, 총 201주 받을 수가 있었고요. 이때 마통을 이용했을 때 본전은 2,125원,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때 본전은 2,070원이 되겠습니다. IBKS 제19호스팩 같은 경우에는 5만 주 1억 원 비례 청약 시에 균등은 36주에서 37주, 비례는 114주에서 총 150에서 151주 정도 받을 수가 있었고요. 마통을 이용했을 때 본전은 2,160원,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경우에 본전은 2,085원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배정 수량이 201주, 150주, 신영 제8호 스팩이 좀 더 많죠? 따라서 본전 가격도 신영 제8호 스팩이 좀 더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팩 같은 경우에는 3년 이내에 인수합병에 실패를 하더라도 공모가와 함께 소정의 이자가 반환이 보장이 되는데요. 이 이자율이 신영 제8호 스팩은 1.65%로 2,100원 반환이 보장이 되고요. IBKS 제19호 스팩은 이자율이 2%로 2,122원 반환이 보장이 됩니다. 이번에는 균등만 청약 시의 본전입니다. 신영 제8호 스팩은 50주 10만원 청약 시에 47주 받을 수 있었고 본전은 2,045원, IBKS 제19호 스팩은 40주 8만원 청약 시에 36주 받을 수 있었고 본전은 2,045원입니다.
배정수량이 47주, 36주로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균등 본전이 같은 이유는 신영증권 같은 경우에는 청약 수수료가 2,000원인데 IBK투자증권은 1,500원으로 좀 더 싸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20% 상승 시의 수익하고 10% 상승 시의 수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신영제8호스팩 같은 경우에는 20% 상승 시에는 비례까지 청약하면 55,600원, 균등만 청약하면 16,800원, 10% 상승 시에는 15,400원, 7,400원 수익이 되겠습니다. 이에 반해서 IBKS 제19호스팩은 20% 상승 시에는 36,300원, 12,600원, 10% 상승 시에는 6,700원, 5,300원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똑같은 상승률이라도 신영제8호스팩이 수익이 훨씬 더 좋죠. 이렇게 수익이 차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배정수량 때문입니다. 특히 비례 같은 경우에는 신영은 201주, IBKS는 150주 정도 받을 수 있었죠. 이렇게 배정수량이 작기 때문에 똑같이 올라줘도 수익은 더 많아지게 되는 거죠. 결국 스팩 공모주 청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항은 바로 청약일 경쟁률입니다. 청약일 경쟁률이 너무 높아서 배정수량이 작은 경우에는 아무리 많이 올라줘도 수익은 작을 수 있다는 점 고려하시고 청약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신영제8호스팩, IBKS 제19호스팩 청약하신 분들 모두 상장일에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